안녕하세요. 어두운 색 말고 또 밝은 이 천도복숭아 윗부분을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노란색이 많진 않지만 Permanent Yellow Deep 컬러를 적당하게 물을 좀 섞어가면서 이 부분에 이렇게 밝은 부분 위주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 약간은 이제 화이트가 많이 감도는데 노란색 처리를 할게요. 스케치가 많이 궁금하시면 스케치를 올려놓은 그 영상 채널이 있는데 거기를 지금 위에 클릭해 보시면은 간단하게 3분짜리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부분은 약간의 어두움 처리를 할 건데요. 처음부터 그림자 처리가 되면 그림이 좀 약간 그 맑은 느낌이 사라지는 것 같아. 저는 약간 밝은 물맛이 나는 이 부분들을 처음부터 신경 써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물감이 약간 번지는 듯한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약간 굳었다 싶으면, 생각보다 터치가 굳었다고 생각하면 물로 살짝 번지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이 부분은 또 빛을 받기 때문에 채도를 여기만큼 강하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, 그러면서 여기 넘어가는 이런 부분들은, 이런 부분 있잖아요. 빛을 가장 더 적게 받는 부분들은 액센트를 줘요. 그래서 약간 반다이크 브라운을 좀 섞을게요. 지금 사용하는 색은 Permanent Rose 컬러고요. 거기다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으면 이런 색의 짙은 Crimson Lake보다 짙은 듯한 색깔의 그런 표면이 나타납니다. 붓끝을 이용해서 살짝살짝씩 묘사를 해줍니다. 이 정도가 됐다면 붓을 좀 잘 깨끗하게 큰 파레트에 세척을 해서 반다이크 브라운이랑 Permanent Violet 컬러를 잘 섞어서요. 약간 퍼플색이 좀 더 많이 돌게 이대로 그대로 이렇게 과감하게 이 아랫부분은 반사광이라고 해서 도화지에 닿는 이 빛이 있어요. 그 빛이 또 사물을 때릴 때 나오는 반사되는 빛이라 해서 어둠이 밑에까지 쫙 깔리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 그림자 약간은 푸른색을 가미해 볼까요?
울트라마린 블루. 이렇게 넘어가게. 다소 그림자 색이 좀 진해서 좀 튀어 보이긴 하네요. 어둠 처리하면서 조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꼭지 부분은 반다이크 브라운을 적극 사용할 건데요. 제가 지금 섞고 있는 그 물감의 농도를 한번 잘 보시면은 약간 건조하게 하면서 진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속의 부분이니까 그 그대로 그림자 아까 좀 손본다고 했잖아요. 그 어두운 색으로 끌고 내려와서 살짝 도화지가 지금 덜 말랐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진하게 확 긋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자, 이 정도가 됐다 싶으면 이제 저는 거의 조금씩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맑은 수채화는 이렇게 대충 그린 듯한 중간 정도 단계로 조금 더 하고 싶다 할 때 딱 멈추는 그 정도의 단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꺾이는 듯한 느낌이 좀 나오도록 해봤습니다. 이렇게 꺾이는 듯한 느낌. 이렇게만 하고요. 여러분들도 집에 복숭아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과일들 있잖아요. 동그란 과일들, 사과도 관계없어요. 그런 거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여기 단계까지 한번 직접 사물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세요. 되게 물맛을 느끼면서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